여러분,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일로 보나 사람 됨으로 보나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켜야 되는 이런 절대절명의 순간, 순간에 우리 기호 이 번 누구 뽑아야 된다고요?
김문수.
여러분, 답은 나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이번 선거는 인물로 보나 성과로 보나 김문수가 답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지금은 이재명 일당의 민주당에게, 입법 권력을 완전히 가지고 있는 이재명 일당 민주당에게 대통령 자리까지 넘기면 사법부는 그들 발 아래 꿀리고 이제 대한민국은 일당 독재국가, 아니 이재명 일 인 독재국가의 완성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아야 합니다. 이재명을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처절하게 소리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정말 절실한 마음으로 뛰어야 된다고 외칩니다. 이번에 저희가 정권을 내주면, 이번에 저희가 이재명에게 대통령 자리를 준다면 대한민국의